그럼 니들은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아, 매니저 해고시켜버리고 싶어. 저거 매니저 없애버리면 안 되나? <laughs> 월해야, 월해야, 월해야. 매니저를 없애버리는 게 나을 것 같지. <laughs> 어, 내 목소리 자르셈. 안 자르면 너 그거 내가 허락 안 해줄 거야. 무시하면은 그 저작권 나한테 있는데. 나, 어, 히, 아, 먼디야, 어, 법. 어? 잠깐만, 중간에 왜 저거 오가 있지? 안 돼. 돌아가. 그러면은 네가 편집한 거 나한테 보내봐. 어, 목소리까지 넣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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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. 아니에요. 안 돼, 돌아가. 저리 가. 이건 못 참지. 이건 선 넘었지. 난 곧 스킨을 꾸밀 것이지. 많이 봐도 됨. 예, 윤바님, 윤바님, 윤바님. 님 그 닉네임 봐봐요. 닉네임 보면은 그, 알죠? <laughs> 좋은 생각 났다. 저작권 있는 노래 불러가지고 윤반이 저작권 걸리게 하자. 내가 딱 0.1초 동안 화면을 켜보겠어. 따다다다다다다. 얍, 잠깐 보였지? 내려 불러오셈. 불러오면은 매니저로 다시 해줌. 내려인가? 아, 딜 내가 많이 찍은 게 10억인데. 매니저 윤반이 해달라고? 어딨지? 윤반이 운영 추가. 혹부리 영감? 나 혹 안 나는데. 근데요.